안녕하세요. 오늘은 퇴근하고 길냥이 밥 주러 갑니다. <laughs> 펫 아울렛 거기 생겼다 그래가지고 거기 들렸다가 구경 좀 하고 좀 살 거 사고 필요한 것 좀 사고 그래가지고 간만에 사치 좀 부려봤네요. 간만에 사치 부리면서 길냥이 밥 주고 왔습니다. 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아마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줄라고 날도 금방 캄캄해지니까 사치 부리려고 왔죠. <laughs> 부리러 왔습니다. 캄캄해지면 또 잘 안 보이니까 그래도 밝을 때 좀 줘놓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어제 오게 됐네요. 또 길냥이가 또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죠. <laughs> 나 이렇게 더운데 더워서 뜨거워서 살 타겠는데 그렇게 검은 살 타면서도 운동하시네. 열심히 운동하시네. 이런 사람은 뽕 받아야 되는데 <laughs> 나는 고작 편의점 알바한다고 돼가지고 지금 운동 안 한 지가 꽤 돼버렸는데 <laughs> 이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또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너무 오래 안 기다리게 하고 한 삼 일 만에, 삼 일 된 것 같아서 삼 일 만에 지금 왔는데 <laughs> 있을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안 보이네요. 아싸? 가자. <laughs> 아, 주라고? 가자. 줄게. 가자. 밥 줄게. 왜 또 하악질하냐? 밥 줄 건데 왜 도망가? <laughs> 응? 니 안 만져. 니 만지래도 눈, 내는 무서워서 못 만진다. 가만 있어봐. 아직 안 껐다. 안 껐다. 아직 안 껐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